출동합니다. 지울 거니까. 무한한 도전! 여러분, 이제 집에 있는 눈을 치워야 됩니다. 도전! 끝. 무한한 꿀팁! 여러분, 손 찍어줘야 돼. 이런 이렇게 눈이 많이 왔을 때는 이렇게 잡아야 돼. 이렇게. 오케이? 그래서 들고 푸고 들고 푸고 들고 푸고 들고 푸고. 끝! 계속된다. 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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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시작.
아, 여러분, 이놈의 제살. 야! 즐거운 마음으로 나는 즐겁다! 우리 부모가 안 다친다! 아, 끝! 짜잔. 안 좋은 소식은 또 온다는 겁니다. 또 옵니다. 또!